안녕하세요. 다같이 미술학원 혜지쌤입니다. 오늘은 경희대 소재 옥수수와 스쿱을 그리는 과정을 담아왔습니다. 옥수수를 그릴 때 자꾸 탁해져서 고민인 학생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옥수수 예쁘고 쨍하게 그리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오 경희대 수시에서 나온 옥수수는 보통 옥수수와는 다르게 자색 옥수수가 덜 익은 형태입니다. 소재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 음식은 따뜻한 계열의 색을 써주는 것이 더 맛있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준답니다. 실제 소재색보다 더 따뜻하고 쨍하게 그려주세요. 붉은 옥수수 알맹이들은 노란색보다 진하기 때문에 노란색 밑색을 칠할 때는 신경 쓰지 말고 쭉쭉 시원하게 채색해주세요. 어떤 개체든 쉽고 빠르게 채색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이 중요해요. 굳이 피해가면서 칠하지 않아도 될 때는 깔끔하고 시원시원하게 채색해줍시다. 금속 스쿱이 어둠과 닿는 부분은 같은 어둠일지라도 비교적 밝게 해주기. 소재 간의 명도 대비를 주는 것도 잊지 말자고요. 옥수수의 알맹이와 수염 스쿱의 금속과 나무 네 가지 소재가 모두 어우러지면서도 차별화된 색들을 주면 더욱 색감이 풍부한 그림이 되겠죠. 옥수수 수염의 묘사를 해줍니다. 갈필을 사용해서 건조한 느낌이 들게 표현해줄게요. 밝은 개체일지라도 어둠은 확실히 묶어줘야 한다는 점 주의! 어둠을 풀어준답시고 계속 덧칠하면 탄 옥수수가 됩니다. 밝음 육십, 어둠 이십, 중간톤 십, 반사광 십 정도의 비율로 옥수수가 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색연필과 파스텔로 반사광도 주고 물감을 칠한 면에 결이나 재질을 더 묘사하면서 밀도를 올려줄게요. 반사광 부분은 쨍한 것보다 채도를 낮춰주는 것이 공간감과 덩어리감이 자연스럽게 보여요. 가장 포인트가 되는 옥수수, 알맹이에 화이트까지 꼼꼼하게 찍어주면 완성입니다.